도쿄 여행 4일차 아사쿠사편. 이케부쿠로역에서 야마노테선을 타고 우에노에서 내려 긴자선으로 이동 후 긴자선을 타고 아사쿠사역에서 내렸습니다. 점심으로 저희는 바로 덴푸라 덴토우를 먹으러 갔습니다. 아사쿠사의 텐동 맛집으로 100년 넘은 오랜 맛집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웨이팅이 없었는데 평소에는 굉장히 줄 서는 맛집이라고 합니다. 내부는 매우 협소했는데 주방에서 요리하시는 분이 나루토의 라면 장인 테우치 포스가 났습니다. 화려한 그릇에 뚜껑이 덮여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일본에서 먹은 음식 중 가장 맛있었습니다. 튀김이 바삭하고 소스도 짜지 않고 적당히 달달 짭짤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먹고 나서는 그 생각이 싹 사라졌습니다.
이게 빠르니까는 뭐 좀 더 있지 않았었나?
전혀 돈 아깝지 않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게 앞에서 사진도 한번 찍었습니다. 점심을 배부르게 먹고는 저희는 센소지로 이동하였습니다. 센소지는 도쿄에서 가장 큰 사찰로 이름은 아사쿠사 칸논지라고도 부르는데 관세음보살을 모신다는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건물은 전형적인 에도시대의 사찰 건물인데 간토 대지진과 태평양 전쟁을 거치면서 타거나 무너져 1960년도에 재건한 것으로 유명세에 비해서는 그렇게 문화재적인 가치가 높지는 않다고 합니다. 다만 도쿄에서 갈 수 있는 사찰이라는 점과 도쿄에서 그나마 일본스러운 곳이라 보러 온 사람이 아주 많았습니다. 센소지는 사실상 거대한 종교 테마파크처럼 상업화되어 있습니다. 본당 건물의 좌우에 나무 서랍이 가득한 매대가 침대 있고 그 앞에 금속통이 있는데 대개는 매대에 구멍을 넣고 통을 흔들어 운세를 볼 수 있습니다.
아, 하고 해봐.
통 안에서 대나무 막대를 하나 꺼내면 번호가 한자로 쓰여져 있는데
이게 뭔데?
해당하는 서랍을 열면 그해의 운세가 나오는데 안에는 백일이라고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저도 해보았는데 저는 길이라고 뜬 것 같았습니다. 저희 말고도 여기서 운세를 보는 사람은 굉장히 많았으며 뽑았던 막대는 다시 통 안에 넣어주었습니다. 본당 건물 마당에는 향을 피워두는 곳이 있었는데 몸에 안 좋은 부분에 이 향을 쏘이면 좋아진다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운세가 안 좋은 사람이 향을 쏘이던 건 줄 알았네요. 마당 좌우에는 부적 가게들이 있었는데 저희는 따로 구매하진 않았는데 선물로 괜찮다고 하며 부적 가게는 오후 5시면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2010년 4월 6부작으로 방영된 유나, 일본을 담당해서 유나가 방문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본당 쪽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사람들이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많으며 여자분들은 기모노를 입고 다니는 사람이 많이 보였습니다. 아내가 입었어도 입었을 것 같습니다. 본당으로 들어가면 사람들이 줄을 서서 동전을 던지고 박수를 두 번 친 다음 소원을 비는 곳이 있는데 저는 초짜라 박수 치는 건지는 몰라서 동전만 던지고 두 손 모아 기도만 드렸습니다. 올해는 대박나게 해주세요. 본당 안에도 사람은 진짜 많았습니다. 참고로 가까운 곳에 도쿄 스카이트리가 있는데 아사쿠사를 거닐다 보면 보인다고 하며 카미나리몬 맞은편에 있는 아사쿠사 문화관광센터에 무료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에서 센소지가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와.
카미나리몬 맞은편에 있는 아사쿠사 문화관광센터에 무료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에서 센소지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나올 때 보니 들어올 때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 보였습니다. 나오면서 기념 촬영을 하였습니다. 센소지에서 나오면 나카미세 거리가 펼쳐지는데 시선을 끌기 위해 경쟁하는 90여 개의 상점들이 늘어져 있으며 단팥 엉금으로 속을 채운 닌교야기와 갓 구운 센베이 과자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200엔?
다음 일정으로는 긴자의 긴자6 백화점입니다. 츠타야 서점 내에 전시회 구경도 하고요. 바로 옆 스타벅스 리저브 카페에 들렸습니다.
커피 맛이 좋고 스타벅스 긴자 본점보다 넓고 시설이 좋다 하여 방문하였습니다. 저희는 말차 롤케이크와 아메리카노, 아이스라떼를 주문했습니다. 여행 4일차라 다소 피곤해 보이네요. 긴자의 거리는 멋집니다. 기무라야 단팥빵 가게에 들렸습니다. 200엔에 쫄깃한 갓 구운 단팥빵을 맛볼 수 있습니다. 메이지 시대에 창업하여 지금까지 빵을 만들고 있으며 단팥빵을 일본에서 가장 처음으로 만든 곳이면서 암버터를 처음 팔린 곳이기도 한 유명한 빵집입니다. 백화점 내에서도 팔긴 하지만 본점에서 좀 더 다양한 빵들을 판매하기에 방문할 가치가 있습니다.
맛있어?
먹을만한 것 같아.
어,
근처 긴자 토이파크에도 들렀습니다. 문구류 및 여러 인형들도 팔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도쿄역 마루노우치를 향하여 이동하였습니다. 유라쿠초역 울다리 및 음식점들이 즐비하게 보였는데 여기서도 많이들 먹는다고 합니다. 대기업 빌딩이 늘어져 있는 비즈니스의 중심지이고 쇼핑 명소입니다. 도쿄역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중앙역을 모방하여 지어졌다고 알려져 있으며 2012년 10월에 공사를 마쳤습니다. 영화 킬빌의 촬영 장소였다고 하는 곤파치 니시아자부에도 들렀습니다.
음,
분위기는 굉장히 일본틱하지만 현지인들보다는 관광객이 대부분인 곳이며
사케인 것 같다. Japanese shake.
음,
예약을 한 달 전에 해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니혼슈
저희는 일주일 전에 예약을 하려고 하니 다 차서 실패했었는데 운 좋게 당일날 예약 취소건이 있어서 바로 예약하였습니다.
프리미엄 사케. 여기 프리미엄 사케라잖아.
비싸다.
아, 비싸.
사실 저희는 예약 시간보다 다소 30분 일찍 도착하였었는데 바로 자리에 안내를 받았습니다.
아, 12만 원인데? Non 알코올.
안주가 무척이나 많았는데 저희는 두부와 꼬지 그리고
메뉴를 오빠 방금
응, 보고 있어, 나도.
맥주를 시켰습니다.
감티, 두부 같은 거 있고, 새우튀김 있고.
좀 구석진 자리이긴 한데 그래도 좋았습니다. 주문이 끝나고 저희는 2층으로 올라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음식도 음식이지만 분위기가 맛집인 듯 싶습니다. 냉두부, 낙지튀김, 타코야끼, 닭날개꼬지, 고기완자, 탄산수를 넣은 과실주, 은행꼬지, 닭가슴살꼬지 정도 먹었습니다. 도쿄 3대 전망대가 3개가 있는데 시부야 스카이, 도쿄 스카이트리, 롯폰기 힐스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중 시부야 스카이가 가장 인기가 있어 예약이 힘들어 저희는 롯폰기 힐스 전망대로 갔습니다. 하지만 유리의 내부 빛반사가 좀 심해서 사진이 잘 찍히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입장료가 1인당 15,000원 정도 저렴한 건 아니었는데 실망감이 컸습니다. 여기까지가 도쿄 여행 4일차 아사쿠사, 긴자, 롯폰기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